자, Lake Lanier입니다. 멋지죠? 원래 이렇게 다리 위에 서 있으면 안 되는데 잠깐 저쪽 하늘은 범상치가 않네요. 자, 아, 시원하겠다. 저희 동네에서는 이렇게 뭐 한 30분, 1시간만 나와도 큰 호수가 있어요. 이렇게 Lake Lanier라고. 그래서 잠깐 이렇게 구경 나오기 참 좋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오늘 그 미국에는 그 노동절 Labor Day죠. Labor Day 그 휴일인데 월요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그 월요일, 아니죠, 화요일 새벽이 되겠네요. 지금 그 뉴스 특보를 보니까는 태풍 힌남노가 지금 제주도를 거쳐서 아마 몇 시간 후면 저기 통영, 한반도 남부 쪽으로 상륙을 할 것 같은데, 뭐 유례 없이 거대한 태풍이라 하니까 모쪼록 최소한의 피해로 지나갈 수 있도록 좀 바라봅니다. 여기 그 조지아도 지금 날씨가 하늘이 뭐 이렇게 꾸물꾸물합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아니라 오전에 잠시 라이딩 나갔다가 비를 쫄딱 맞고 도로 집에 들어와서 식사를 하고 다시 나왔습니다. 예보상에 가면 오후 3시까지만 괜찮다고 해서 지금 뭐 대충 1시인데 잽싸게 한두 시간만 하고 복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 비를 만날 수도 있으니까 자켓을 입고 나왔고요.
요즘에 그 주변에, 제 주변에 이제 그 특히 그 BMW 모터사이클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이 부쩍 늘었어요. 그래서 같이 이제 라이딩 버디들 BMW 이제 기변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할리에서. 아주 저한테 있어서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제 주변에 이렇게 비머들이 늘어나면 또 바이크도 좀 할리 일색에서 좀 더 다른 브랜드도 섞이고 하면 재밌죠. <clears throat> 구름이 왼쪽으로 서쪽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고 동쪽은 좀 힘들고. 그래서 그 좋은 현상인데 그 얘기 한번 해볼까요? 그 R엔진. 그 BMW의 그 대표적인 그 엔진은 사실 그 박사 엔진이죠. 저번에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뭐 BMW에서 지금 그 2기통, 그 병렬 2기통이죠. F 시리즈 바이크에 탑재된 엔진들 주로 이제 소비 기량이 많더라고요. 1000cc 미만. 이렇게 F 시리즈 엔진이 있고요. 그 다음에 S 시리즈, 그거는 이제 병렬 4기통. 지금 뭐 S1000RR 같은 스포츠 바이크에 탑재된 엔진이고, 그 다음에 이제 R 엔진들이 있고요. 1250cc로 나오죠. 지금 1250cc 수냉 R 엔진, 수평대향 2기통이죠. 그리고 1800cc 수평대향 2기통 박스 엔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K 시리즈 바이크에 탑재되는 이제 6기통 엔진이 있죠. 지금 1600cc로 나오는데, 뭐 대충 보면 예전에는 근데 그 BMW의 단기통 엔진도 있긴 있었어요. 650cc 단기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F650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으로 치면 약간 그 어드벤처 바이크 스타일로 나온 이제 주로 이제 multi-purpose라고 그랬죠, 그 당시에는. 그런 바이크도 있었고. 자, 그런데 이제 그 역시 BMW 하면 역사적으로 보나 뭐 개성으로 보나 역시 R 엔진이 뭐 가장 대표적이잖아요. 이 R 엔진이 사실 그 배기량에 비해서 출력이 그렇게 높은 엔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지금 현행 R엔진 1250cc 수냉으로 나오면서 shift cam 기술을 접목을 시켰다고 해서 아마 그 RPM 회전수에 따라서 캠이 이제 shift를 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출력을 좀 더 보강을 했겠죠. 적절하게 RPM 그 높이에 따라서. 그래서 최고 출력이 아마 135마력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사실 다른 경쟁사에 비하면 그렇게 강력한 것도 아니죠, 사실은. 한 1250cc 수냉쯤 되면은 두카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80마력 이렇게 만들지 않나요? 아니죠. 180까지는 안 나오겠구나. 한 150마력 정도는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그 BMW R 엔진의 특징이 출력에 있는 게 아니고 그 저속부터 발휘되는 그 뛰어난 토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2000 RPM 부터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토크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밌는 엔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시내 주행도 편하고 하이웨이 cruising에서도 어느 정도는 또 아주 발랄하게 돌아가는 느낌도 있어요. 그러니까 6000 RPM 그렇게 이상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 다목적으로 그야말로 multipurpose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엔진이죠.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R 엔진을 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뭐 사실 제가 뭐 그동안 탔던 BMW 바이크들은 전부 다 R 엔진이었고요. 네. 다른 엔진은 사실 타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R 엔진이 재미가 있어요. 약간 저속 토크가 아주 잘 나와주는 특유의 그 트윈 엔진, 이기동 엔진의 장점이 잘 부각돼 있으면서도 또 중고속 RPM으로 올라갈수록 또 파워 및 토크가 이렇게 사그라들지 않고, 할리는 이렇게 확 사그라들거든요. 할리는 5000 RPM쯤 되면은 그냥 거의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플랫하게 더 이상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 그런 느낌인데, 박스 엔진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도 꾸준하게 파워가 증가하는 거는 좀 느껴지거든요. 뭐 머리인가요? 자, 그래서 이제 그 R 엔진이 매력이 있는데 또 그리고 끈기도 있고요. 고속 회전에서. 다만 이제 그 엔진의 구조상 때문이겠지만 뭐 이렇게 할리처럼 강력한 고동감이라든가 그리고 exhaust pipe noise 같은 건 안 나요. 그래서 만약에 그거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사실 그건 좀 어려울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주변에다가 BMW 고려하시는 분들한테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게 바이크가 조용해도 괜찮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뭐 심사숙고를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뭐 처음에는 다 괜찮죠. 그런데 점점 타시면서 아, 진짜 이거 바이크가 너무 조용하고 심심하다 라고 느끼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할리를 타시던 분들이 많이 그러신 경우가 있는데, 근데 이제 내 바이크 선택에 있어서 정말 그 노이즈하고 뭐 고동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할리 특성에서 보여주는 이게 너무 중요하다 싶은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쉽게 실망을 하거나 좀 싫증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뭐 얼마 안 타고 기변을 하시는 분들도 봤거든요. 결국 또 다시 할리로 가거나 뭐 아니면은 뭐 두카티로 가거나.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 BMW 바이크는 아무나 좋아할 수 있는 바이크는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라이딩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어떻게 차별적인 발언이 될 수도 있겠으나, BMW는 어느 정도 그 라이딩 그 연륜도 좀 있고, 또 그 다음에 바이크에 대한 좀 이해도도 좀 있고, 그거 좀 약간 그 시쳇말로 말해서 그냥 산전수전 다 겪어본 분들, 그런 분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BMW 타는 분들 중에서 고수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왜 저기 산길 가면 뭐 RT, GS, 뭐 GT 이런 거 가지고 뭐 산길에서 날아다니는 분들 있잖아요. 그 거대한 차체를 가지고 정말 잘 타는 분들이죠. 고수들이에요. 네. 옛날에 제가 그 BMW GS 처음 샀을 때, 그때 그 BMW 그 모임이 있거든요. MOA인가? 여기 아틀란타 지역에 미국 사람들 모임이죠. 거기에 몇 번 나갔다가 어우, 쫓아다니기 힘들더라고요. 산길 같은데 하이웨이에서는 그냥 점잖하게 다녀요. 근데 산길 가면 날아다니죠. 그 육중한 바이크들을 가지고 주로 이제 그 GS하고, 그 당시에는 GS하고 RT가 많았거든요. 뭐 아무래도 뭐 R엔진이 장착된 기종들이니까. 근데 뭐 날아다닙니다 진짜. 출력은 뭐 110마력밖에 안 되는데도 뭐 스포츠 바이크 그냥 뒷공문이 쫓아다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좋아할 수 있다면 BMW의 그 차체 그 성능이라든가 그런 성격을, BMW의 성격을 잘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분이다 라고 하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됩니다. BMW 바이크들이.
그래서 저는 말리진 않아요. 말리진 않지만 다만 이제 그러한 이제 메시지는, 경고성 메시지는 줍니다. 정말 바이크가 좀 조용해도 괜찮겠어요? 그렇게 항상 예, 워닝을 드리고요. 그래도 괜찮다면 뭐 그러면은 then why not? Go ahead, buy one. 자, 그래서 이제 제 친구 중에도 지금 하나 바이크를 지금 K1600B죠. 그 bagger 멋진 놈이고 그걸 지금 오더해놓고 지금 기다리는 친구가 있고요. 지금 뭐 2023년식 오더했더니 뭐 한 2달 기다리나 봐요. 지금 아마 supply chain에 문제가 있어서 그러겠죠. 되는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아는 저 선배 형님도 최근에 이거죠. R18 bagger, bagger인가 tourer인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그 큰 거 있잖아요. 페어링 달린 거, 그거를 또 사셨고, 또 주변에 아무튼 BMW 그 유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아는 또 라이딩 후배는 또 GS에 관심이 있어서 뭐 내년쯤 또 한번 바꿀 수 뭐 귀추를 할 수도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할리 일색이었는데 우리 모임이 그동안 이게 그 BMW 어쩌다 보니까 제가 또 R18을 이게 구매하게 되면서 BMW 붐이 좀 불기 시작한 것 같아요. 뭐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BMW 특히 R엔진하고 K엔진 같은 경우는 토크감이 좋아서 할리데이랑 같이 다닐 때 불편한 게 전혀 없어요. 뭐 페이스가 얼핏 비슷합니다. 저기 하이웨이에서는 얼핏 비슷하고, 산길에 가면은 물론 이제 그 작정하고 땡기면 BMW 바이크들이 더 빠르죠. 출력도 높고 하니까 고회전 엔진이고. 그렇지만 전혀 뭐 할리랑 다니는데 무리가 없더라. 제 경험에서 나온 말입니다. 예. 저는 그 GS 갖고도 같이 할리들이랑 다녔고, 심지어는 RS 갖고도 같이 할리들하고 다녔거든요. RS만 해도 또 다른 놈이죠. 성격이 다르죠. 스포츠 tourer인데 뭐 다닐만 했어요. 물론 하이웨이에선 조금 답답한 적이 있었지만 뭐 그렇다고 뭐 할리가 뭐 이렇게 완전히 뭐 우리 모임 사람들이 할리를 굼벵이처럼 타는 분들도 아니고, 나름대로 할리계에서는 그래도 또 조금 타시는 분들이니까 잘 타십니다. 저는 이거 R엔진에 지금 좀 전에도 이렇게 느껴진 거지만 이 RPM 올라갈 때 아주 crisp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바삭바삭한 느낌. 그게 너무 좋아요. 할리는 그 엔진 회전이 이렇게 올라가면 느낌이 약간 wet한 느낌이 있거든요. 약간 축축한 느낌? 근데 얘는 되게 crisp한 느낌이 있어요. 아주 바삭바삭하고 경쾌한 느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 기종 같은 경우는 아무튼 그 스프링 밑에 하중 있죠. 밑에 무게. 가 가볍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휠이 아마 이게 알루미늄 그냥 그 스포크 휠이라서 그런지 뭐 무게도 가볍겠죠. 아무튼 그래서 핸들링이 아주 경쾌합니다. 가볍고 이게 앞 타이어 휠 사이즈가 19인치인데도 불구하고 코너 같은 데서 보면은 경쾌하게 잘 누워요. 그런 거 보면은 아마 스프링 밑에 하중이 가볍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이제 휠 더 가벼운 거로 바꿔주면 정말 더 경쾌해지죠. 카본 휠이라든가 그런 걸로 바꾸면. 나오길 잘했네요. 다행히. 당분간 비 안 올 것 같습니다. 그. 사실은 저는 지금 기변을 할 생각은 전혀 사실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갖고 있는 이 조합이 뭐 두 대뿐입니다만 R18하고 스트릿 글라이드 스페셜 이 조합이 저한테 있어서는, 저 현재 취향에 있어서는 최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한테 있어서는 좀 스포티 라이딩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사실은 저는 얘를 데리고 스포츠 라이딩을 하거든요. 뭐 스포츠 라이딩 하기에 충분하니까.
그러니까 제 수준에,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젊은 친구들이 타면 답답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스포츠 바이크 유저들이 타면, 근데 뭐 현재 제 수준에 이 나이에 이 정도면 뭐 저한테는 뭐 충분한 스포츠 라이딩, 파워, 뭐 출력 이런 거, 뭐 핸들링 손색이 없습니다. 산에 가도 재밌고요. 그리고 이제 그 좀 긴 투어를 간다, 롱 투어를 가고 뭐 좀 짐도 필요하고 뭐 날씨도 왔다 갔다 예상이 되고 그러면은 뭐 Street Glide Special이죠. 지금 그 14인치 그 윈드스크린까지 빡 달아놨으니까 거의 높이가 이 정도까지 오죠. 완전 weatherproof, windproof, 아주 든든한 놈이죠. 그러면은 뭐 여행에 있어서는 아주 최고의 파트너 스트리트 글라이드 있고, 뭐 현재는 그렇습니다. 뭐 물론 뭐 사람 앞일은 모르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분 좋은, 아직까지는 비가 안 오고 라이딩 하면서 R18 엔진에 대한 매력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또 안전운전들 하시고요. 그럼 다음번에, 정말 하나 바라는 게 있다면, 이 R18 엔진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 R18 엔진 가지고 BMW에서 네이키드 바이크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와, 지금 그 뭡니까, R90 그 샤시에다가 이거 엔진 넣어줄 수 없나? 그러면 제가 바로 살 의향이 있는데.